안녕하세요. 신촌YBM 1위 이기토 토익 유리쌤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시험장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토익 시험 보기 전에 꼭 챙겨보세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시험장 입실 시간을 알아봅시다. 시험장은 일단 9시 20분 정도에서 입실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문 닫는 시간만 제대로 기억을 해주세요. 9시 50분 이후로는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 여러분들이 그 안에 꼭 잘 도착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시험을 오후에 보는 경우라면은 보통은 토요일에 오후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시험 보는 시간도 꼭 잘 체크를 해주세요. 시험 시간이 오후일 경우에는 2시 20분 정도부터 입실을 시작을 하고 2시 50분부터는 절대 들어갈 수 없으니 여러분들이 꼭 그 안에 입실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늦지 마시고, 그리고 준비물도 잘 챙겨 가셔야겠죠. 준비물은 일단 세 가지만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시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규정 신분증, 만약에 규정 신분증이 뭔지 헷갈린다면 이 토익 공식 사이트에서 규정 신분증의 목록이 나와 있으니 여기서 꼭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컴퓨터용 사인펜이나 볼펜으로 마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꼭 연필 챙겨 가셔야 해요. 그리고 지우개도 본인 지우개를 꼭 챙겨 가셔야 하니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고사장에 따라서 시계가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으니까 만약에 불안하시다면은 아날로그 손목시계를 여러분들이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자시계는 절대 안 돼요. 애플워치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시험 진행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시험 진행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답안지 작성에 관한 오리엔테이션이 안내방송으로 나오는데 이때 자유롭게 화장실 갔다 오셔도 괜찮거든요. 수험자 휴식 시간에는 사람들이 몰릴 수가 있으니 그 전에 여러분들이 안내방송 나올 때 얼른 화장실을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분 확인 및 휴대폰을 제출을 하고, 그리고 문제지가 배부된 뒤에 파본을 확인합니다. 파본을 확인할 때는 절대 펜을 들 수가 없어요. LC 안내방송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펜을 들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열심히 이 파트 5를 푸시다가 듣기 평가가 시작이 되면은 넘버 1부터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LC 시간은 45분 동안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별도의 마킹 시간을 들이지 않고 바로 RC 읽기 평가로 넘어갑니다. RC는 75분 동안 시험을 보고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효율적인 마킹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효율적인 마킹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 파트 1은 풀면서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풀면서 바로 마킹하려더니 여러분들이 바로 그냥 답안지에다 색칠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답안지에 바로 색칠하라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동그라미, 세모, X 하신 다음에 마킹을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트 2도 여러분들이 풀면서 바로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역시나 동그라미, 세모, X를 활용하시면서 충분히 생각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마킹을 요렇게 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조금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내가 토익 시험을 처음 보고 그리고 LC가 460점 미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풀고 마킹을 해주세요. LC에 완전 집중하자는 의미예요. 물론 RC 시간을 조금 뺏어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LC에 충분히 우리 투자할 만한 시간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으니 요렇게 다 풀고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나 LC 고수다. LC 460점 이상이라면 여러분들이 풀면서 바로바로 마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바로바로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RC 마킹 방법도 가보도록 할게요. 이 RC 같은 경우에는 Part 5 다 풀고 바로 마킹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101번부터 130번까지 쭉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Part 6 다 풀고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Part 7은 제가 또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내가 저는 토익을 별로 공부해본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토익 시험 처음이에요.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순서대로 푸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147번부터 175번 1중 지문을 먼저 다 풀고 마킹을 하시고, 그리고 다시 우리 집중력을 발휘해서 2중, 3중 지문을 풀어보시는 거예요. 176번부터 200번까지 쭉 풀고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저는 시간을 맞출 자신이 도저히 없습니다 라고 한다면은 한 페이지 풀고 마킹, 한 페이지 풀고 마킹 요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익 고수라면은 먼저 2, 3중 지문부터 집중력을 빡 발휘를 해서 풀어버립시다. 어려운 애들 먼저 해결을 하고 가자는 거예요. 176번부터 200번까지가 2, 3중 지문이거든요. 얘네들을 먼저 풀어버리시고 마킹을 하시고, 그리고 147번부터 175번 남은 1중 지문 애들을 다 풀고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시간이 촉박할 때는 한 페이지 풀고 마킹, 한 페이지 풀고 마킹 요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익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다면 와서 숨만 쉬어도 점수가 오르는 이기토와 함께해요. 안녕.